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에 오신 사랑하신 여러분, 은밀하고 열렬한 믿음의 기도는 경건함이라고 하는 뿌리에서 시작됩니다. 이 새벽에 경건하짐이, 경건하짐이 더해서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음녀의 멸망, 음녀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합니다. 어, 산에는 산맥이 있습니다. 산을 알기 위해서는 산의 맥을 알아야 그 산을 알 수가 있습니다. 봉우리와 골주, 골짜기, 산림과 풀, 또 여울과 벌판, 이러한 것들이 산세를 만들고 지형을 만들어서 산을 이루어, 이루게 되는데, 이것들을 종합해 알 때 그 산을 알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하에는 수맥이 있습니다. 물을 얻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수맥을 더듬어서 우물을 파야 합니다. 수맥을 알지 못하고 아무데나 판다고 해서 생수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수맥을 알지 못하면 그저 헛수고가 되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읽고 듣고 상고하는 성경에도 핵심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일정한 흐름이 있습니다. 무슨 책이든 그 책 속에는 저자가 나타내고자 하는 의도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글이 전개되는 문장 속에 문맥과 문맥이 모여서 저자가 원하는 뜻을 잘 담은 한 권의 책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주인공으로 해서 펼쳐가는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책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이 속에는 하나님의 의도하신 뜻을 나타내기 위한 내용들이 반복해서 들어있는데, 그 내용을 종합하여 그 핵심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오늘날까지 서구의 신학자들은 성경을 분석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았다고 하지만 성경 속에 숨겨져 있는 진정한 뜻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산을 알고자 하는 사람이 산속으로 들어가면 산세와 지형을 알 수 없게 됩니다. 이것을 두고 어떻게 말하죠? 나무는 보고 숲은 보지 못한다. 이러한 말을 하죠. 아담을 봉오리로 시작해서 뻗어내린 성경의 산, 노아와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과 많은 선지자들의 봉오리와 그 봉오리 봉오리 사이에는 계곡과 계곡이 있고 그 계곡 사이 사이에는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의 물줄기가 흐르고 거대한 주물과 히말라야산 같은 산맥을 이루게 됩니다. 이 산 전체를 알기 위해서는 가장 높은 산봉우리에서 사방을 살피든가 아니면 공중에 높이 올라가서 살펴야, 살펴야 산 전체의 윤곽을 알게 되고 그 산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산하에는 밝은 양지가 있고 또 어두운 음지가 있습니다. 소돔 고모라의 영혼을 화장시킨 유황 불구덩이 위에 사해바다 물결이 출렁이기도 합니다. 시내산의 폭풍 속에는 두려움과 질투와 복수의 신 여호와의 음성이 있고 역사의 광야에는 성난 선지자들의 음성이 메아리치고 누군가 들어줄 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성경 속에는 또한 비유와 상징으로 암호화된 무진장한 황금의 광맥이 묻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대할 때 어, 종교 관광객처럼 구경꾼이 되지 말고 피와 살을 소비해서 진리의 광맥을 찾는 진지하고도 경건한 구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은을 캐는 광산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재련소도 있습니다. 철은 흙에서 캐어내고 구리는 광석을 녹여서 얻게 됩니다. 광부들은 땅속을 깊이 파고 들어가서 땅속이 아무리 캄캄해도 그 캄캄한 구석구석에서 광석을, 광석을 캐어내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 사람의 발이 닿지 않는 곳에 사람들은 갱도를 팝니다. 줄을 타고 매달려서 외롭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땅 위에서 먹을 거리가 자라지만 땅 속에 깊가, 땅속 같은 땅에도 이 용암이 들끓고 있습니다. 바위에는 사파이어가 있고 돌가루에는 금이 섞여 있습니다. 솔개도 거기에 이르는 길을 알지 못하고 매의 날카로운 눈도 그 길을 찾지 못합니다. 겁없는 맹수도 거기에 발을 들여놓은 일이 없고 무서운 사자도 그것을 밟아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은 굳은 바위를 깨고 산을 그 밑뿌리까지 파들어갑니다. 바위에 굴을 뚫어서 각종 진귀한 보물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강의 근원을 찾아내고 땅에 감추어진 온갖 보화를 들추어내기도 합니다.
보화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깊고 은밀한 곳에 묻혀 있음을 나타내고 이 보화를 찾고자 하는 자는 얼마나 많은 수고와 땀을 허비해야만이 얻을 수 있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 성경의 제일 큰 산봉우리는 예수님이시고 부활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지는 의식으로 성경을 볼 때 이 성경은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한 구원의 책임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큰 음녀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동안 음녀의 죄행에 대, 죄행에 대해서, 또 음녀의 모습에 대해서, 그리고 음녀가 탄 짐승의 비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음녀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음녀의 죄와 모습과 배후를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음녀에 대해 경계를 위한 계시라기보다는 음녀가 멸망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 일 절에 보면은 천사가 요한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십칠 장은 음녀의 멸망이 주 내용입니다. 음녀는 역사적으로 바벨론 성, 어, 성격을 가진 로마를 말할 수 있습니다. 종말적으로는 인본주의 문명과 문화를 가진 적그리스도나 또는 도시, 도시나 나라를 말하기도 합니다. 로마가 본문의 예언대로 망했듯이 말세 인본주의 문명, 문명과 문화와 근거지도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음녀가 타고 앉은 물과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음녀가 어디에 앉았더랬습니까? 많은 물 위에 앉아 있다고 했습니다. 아, 많은 물 위에 앉아, 앉은 큰 음녀. 그런데 십오 절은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 이렇게 말합니다. 땅 위에 모여 있는 모든 민족과 또 그들이 이루어 놓은 모든 문화, 예술, 과학, 정치, 경제, 언어를 총칭해서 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물은 출렁이는 바다와 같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변동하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이와 같이 변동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음녀는 이 물을 타고 앉아서 사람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세상의 문화를 이용하면은 그것들이 가치가 있지만 이것들에 빠지게 되면은 죽게, 죽게 됩니다. 역사적 바벨론이 유브라테스 강을 따라서 위치했기 때문에 실제 물의 풍성함으로 인해서 풍요를 얻었습니다. 그것이 상징하는 대로 여러 나라와 백성들 위해 군림하는 권세를 누리기까지 했습니다. 요한 당시 로마도 당시 모든 나라와 백성들을 다스렸고 그들에게 지대한 영향력을 끼쳤고 또 그들로부터 많은 추앙을 받기도 했습니다. 종말에 일어날 세속 도시도 제국적인 초강국의 힘을 얻어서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문화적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고 전 세계로부터 숭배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음녀는 열 뿔 달린 짐승에 의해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자, 읽은 말씀 십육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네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자, 음녀는 열 뿔 달린 짐승에 의해서 미움을 받아가지고 공격당하게 되고 약탈당하게 되고 결국 아주 망하게 되고 맙니다. 음녀는 짐승을 타고 있었는데 그 짐승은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음녀는 짐승과 짐승의 열 뿔로부터 힘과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이 음녀를 미워하게 되고 결국 음녀를 멸망시킨다는 것입니다. 힘을 주었던, 권세를 주었던 그들이 음녀를 멸망시키고 만다는 겁니다. 여기서 일곱과 열은 만수를 말합니다. 충만한 수를 말합니다. 어, 그리고 머리는 세상의 모든 세상을 말하고 뿔은 세상에 있는 모든 힘을 말합니다. 즉 세상과 세상에 있는 모든 사상과 힘을 다 가진 엄청난 세력으로 이 음녀가 성도들과 더불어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엄청난 음녀의 위력 앞에 땅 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무릎을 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린 양과 어린 양에 속한 자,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입고 진실한 자들은 다 이겼다 그랬습니다. 오늘날 이십 세기의 모든 문화와 정치, 경제, 과학이 다 음녀가 타고 있는 물과 짐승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전의 택하심을 입고 어린 양 그리스도의 대속의 피공로로 말미암아 어린 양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금년 남은 때에도 날마다 예수님의 대속의 피공로 안에서 이 음녀의 미혹을 물리치고 이 음녀와 더불어 싸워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사탄의 역사하는 세상의 권세자들은 언제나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연합하기도 하지만 또한 언제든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분리하고 대적하고 공격하기도 합니다. 세상은 항상 협, 협력과 배신이 상존합니다. 결국 자신들끼리 싸워서 서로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재미있는 말, 말이 하나 있죠. 십칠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다시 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열 뿔 달린 짐승의 권세는 어디서부터 온 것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열 뿔이 짐승에게 한 뜻으로 충성하고 음녀를 멸망시킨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음대로 할 마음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음녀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세상 권세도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고 하나님의 주장을 받지 않은 권세가 없습니다. 자, 그 말씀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애굽의 바로왕도 하나님께서 강팍해 하셨고, 하게 하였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도 하나님께서 전쟁을 하게 했고, 바사의 고레스 왕도 하나님이 감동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이 강팍해 할 자를 강팍해 하기도 하고 감동시킬 자를 감동시키기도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속 역사를 주관하는 방법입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는지라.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열 뿔에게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주었다는 것은 열 뿔에게 짐승을 도와서 음녀를 망하게 하라고 적극적으로 명령했다는 것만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속성대로, 자기들 속성대로 하도록 허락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역사하실 때에 인간의 자유의지를 활용하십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주신 자유의지가 다 있습니다. 결정할 때 내 의지로 결정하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스스로의 욕망에 끌려서 행동하는 것을 허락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자기 의지대로 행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가룟 유다가 자기 욕심에 끌려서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졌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셔서 구속 계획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은 자기 뜻대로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맙니다. 사탄과 마귀와 귀신들도 자기들의 뜻을 따라서 사람을 미혹하고 범죄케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음녀는 반드시 망합니다.
사탄적이고 세속적이고 정욕적인 문명 사회는 반드시 멸망합니다. 세상 문명은 세상 정권에 의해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문명이 아무리 화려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에 미혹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과 이러한 의지가 오늘 여러분에게 있게 하셔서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과는 더욱더 가까워지는 복된 날, 거룩한 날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계시의 정신으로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안을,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대에 염병처럼 번지는 종교 통합 속, 운동 속에 감추어진 사탄의 궤계를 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시대의 징조를 통해서 주님 오실 날을 소망으로 삼고 이 세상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게, 행해, 동행해 주셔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사탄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과는 더욱더 가까워져서 경건한 삶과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 만나는 모든 범사가 주님 안에서 형통하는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